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분위기인데요. 현대차랑 이야기를 한다면 분명 로봇일 것이다. 시장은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오늘 로봇주들이 뭐 날개를 달고 간다기보다는 약간은 숨죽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전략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봇 어쨌든 실적으로 지금 당장 증명은 할 수 없지만 미래의 가치를 두고 논할 때인 것 같습니다. 젠슨황이 선물을 준다면 이쪽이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많이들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로봇 어떻게 보시는지보다는 어떤 종목이 <laughs> 지금 기회가 있는지가 사실은 더 궁금합니다. 네.
로봇은 사실은 담아가야 돼요. 왜냐하면은 이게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 다들 뭐 실적도 보셔야 되고 당연히 뭐 PER 계산해야 되고 뭐 지금 뭐 적정 주가 계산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하시잖아요.
예.
근데 로봇은 그렇게 바라보면 안 돼요.
그렇죠.
그냥 우리는 흐름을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아니 로봇이 잘 가잖아요. 그럼 잘 가는 게 이 기업들이 지금 뭐 PER이 낮아서도 아니고요. 그냥 미래를 보고 갈 때는 아 그냥 한번 시장 흐름을 따라가 보자.
네.
올라가니까 타는 거예요.
예. 그거 약간 뇌동매매 아니에요?
네. 아니 매동매매가 아니라 아니 흐름이 좋잖아요.
<laughs> 뇌동매매 같은데요?
올라가는 것들이 잘 간다니까요.
그냥 이 흐름에 나를 맡겨보자.
예, 근데 지금 상황에서 로봇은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옥석 가리기는 필요하다.
예. 네.
그러니까 제가 뭐 물론 지금 로봇을 담아가자 했지만 옥석 가리기는 일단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.
예.
근데 이제 이 로봇 섹터에서 종목들 옥석 가리기를 실적으로 하기가 힘들어요.
예.
사실은 실적이 찍히고 있지가 않기 때문에 뭐 실적으로 지금 어떤 걸 사야 된다 이런 고민은 하실 수 없을 것 같고, 그러면 제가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내가 로봇 종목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담고 싶으실 거 아니에요?
예, 맞아요.
그러면은 일단은 대기업과 협업을 하고 있거나 대기업이 지분을 확보하고 있거나 이런 기업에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. 왜냐하면은 대기업의 미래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러한 기업들이 그래도 안전하고 오히려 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단은 뭐 지금 현대, 삼성, 그리고 LG, SK까지 지금 로봇 사업을 하고 있죠. 지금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국내 기업으로만 봤을 때는 뭐 삼성전자가 지금 대주주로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그리고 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했는데, 그런데 요번에 저는 이제 현대차와 관련된 국내 기업이 있어요. 로봇 관련해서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여러분들께 그냥 공개적으로 한번 탑픽 종목 말씀드리고요.
아.
그리고 이제 뭐 LG전자 같은 경우는 뭐 로보티즈나 로보스타는 지금 거의 지분이 32%인가 보유하고 있어요, LG전자가.
네.
그리고 이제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2대 주주로 있는데, 그러면 이 LG전자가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이 로보스타나 로보티즈가 조금 대장주격으로 당연히 움직이고 있어요, 지금 상황에서.
예.
그래서 이제 로봇을 볼 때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대장주를 타세요. 많이 올랐어도 대장주를 타. 왜? 지금 여러분들 아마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. 로봇 섹터 종목들 찾으시면서 저기 밑에 안 올라가 있는 종목들 찾으실 거예요.
네.
근데 그런 종목 안 가요.
그런 종목은 담아도 안 가. 한번 뭐 단기적으로 슈팅은 나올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 좀 많이 올랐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로봇에 관심이 있으면 이렇게 좀 우량주들, 이제 대기업들이 지분을 확보하거나 같이 협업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시청자분들께 요번에 젠슨황 방한과 현대차 이제 정의선 회장과 만남 뭐 이런 걸 봤을 때 이 기업이 오늘 상승 탄력을 받을 것 같다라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top pick으로 말씀드린 종목은 클로봇입니다.
클로봇.
예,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지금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업을 하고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지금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이제 엔비디아가 지금 협업을 하고 있거든요.
예. 예.
근데 이제 클로봇이 뭐 하는 회사냐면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약간 이제 하드웨어 쪽으로 맞는다면 로봇에서, 그러면 이 클로봇에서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을 해요.
네.
그래서 지금 현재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이 이제 국내로 들어올 때는 이 클로봇이 자기들의 이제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넣어서 이제 국내에서 유통을 하고 있고요. 그러면은 추후에 저는 이 클로봇이 엔비디아와도 협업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왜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로봇이 움직일 때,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움직일 때요, 이 당연히 하드웨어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.
예.
깡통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엔비디아가 두뇌를 넣겠죠. 반도체를 로봇에 심고, 그러면은 그 반도체에서 연산한 거를 액추에이터나 이렇게 신경을 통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신경을 공급하는 게 소프트웨어다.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하는 회사가 이 클로봇입니다.
예.
그래서 저는 추후에 지금 현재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업을 하고 있는데 추후에 엔비디아와 이렇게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렇게 해서 삼각관계식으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젠슨황이 이번에 와서 좀 클로봇을 한번 좀 키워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, 좀 또 차트도 이뻐요. 차트 한번 보시면요, 지금 최근에 이렇게 계단식 상승 패턴형 꾸준히 보여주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급등하고 좀 쉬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쉬다가 계단식 상승 패턴형 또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좀 신규로 담아가시기에 딱 좋은 자리에 와 있어서 이번 주에 이제 또 젠슨황 비행기 타시기 전에 한번 담아가시면 어떨까. 이렇게 클로봇 한번 top pick 종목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로봇.